영양죽을 끓여봅니다. 여기에 집에 있는 거 모든 거 다 넣어서 해네요. 늘보리 쌀로 밥해서 늘보리 쌀을 하루 전날 푹 담갔다가 아침에 늘보리 쌀로 늘보리 밥을 해서 또 황태, 다시마, 대파, 양파, 또 대파 뭐지? 넣으세요. 끓인 물 넣고요. 먼저 가진 야채, 그리고 또 막 당근, 시금치, 양파, 또 양파, 병아리콩, 완두콩, 마늘 편 잘라 놓은 거, 또 뭐랬지? 시금치 넣고 마늘 넣고 양파 넣고, 그런 걸 잘게 잘라서 참기름에 달달 볶고 늘보리밥을 같이 넣어서 볶다가 여기에 황태 육수를 넣어서 계속 구워줍니다. 여기에 집에 있는, 근데 오늘 소고기가 없어요. 돼지고기 넣기는 그렇고 집에 소고기 가루, 또 소고기 가루, 표고버섯 가루, 옥수수 가루, 토탈 넣어서, 해바라기 씨도 넣네요. 해바라기 씨도 넣고, 와, 너무 고소해요. 약간 맛봤는데요. 찹쌀도 한 주먹 넣고요. 그래서 이렇게 간식으로 먹으려고요. 예, 몸 건강해야죠. 아이고, 아이고, 뜨거, 아이고, 뜨거, 아이고, 뜨거. 아이고, 아이고, 아, 뜨거, 아, 뜨거. 이제 마지막에 소금 약간 채야겠죠? 대파도 넣네요. 대파가 혈관 건강에 아주 좋답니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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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고소합니다. 고소합니다. 고소합니다.
시금치 계속 저어주지 않으면 탄내가 나요. 아래에서 누르니까요. 완두콩, 병아리콩 다 익었네요. 와, 이게 늘보리쌀이 우리 몸에 혈관 질환에 좋다네요. 그래서 그때 제가 위장으로 고생했을 때 살 찌우려고 콜레스테롤도 좀 높다고 그래가지고 이 늘보리쌀로 죽을 써서 먹으면 아주 좋답니다. 그래서 그때 늘보리쌀은 많이 안 나오잖아요. 저 경상도 지방에서 나온 거래요. 이런 찰보리, 늘보리 여러 가지인데 늘보리쌀이 좀 비싸고요. 이게 그래서 한참 이제 너무 바빠가지고 한참 못하다가 지금 연휴 때 내 건강을 위해서 간식을 준비합니다. 오늘 이제 이것저것 시금치나물 또 여러 가지 미리 해 놓으려고요. 연휴 끝나면 또 예, 너무 고소해요. 노아샘님 안녕하세요. 네, 청운가라님 명절 잘 보내셨어요? 네, 오늘 아니면 이거 만들 시간이 없어요. 너무 고소해요. 영양도 좋잖아요. 여러 가지 소고기 가루, 옥수수 가루, 표고버섯 가루, 여기에 뭐 황태육, 황태, 표고버섯 말린 거, 양파, 다시마, 또 뭐 넣지? 응, 대파도 넣구나. 대파 넣어서 여기 삶은 물로 그 육수를 넣어서 이렇게 그게 밥에다 넣어 먹어도 되고, 한참 이제 이게 살도 찌우려고 이거 별거 다 해봤어요. 그래서 살은 안 쪄요. 건강이면 되죠 뭐. 아, 자, 그만 꺼야겠어요. 이게 병아리콩, 안두콩 보이시죠? 여기 시금치 아주 엄청 1시간 이상 구워가지고 아주 그냥 영양죽이네, 영양죽. 어린아이들한테도 먹을 이유식으로도 좋겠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당근. 여기 해바라기씨도 넣네, 해바라기씨. 네, 해바라기씨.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다만 이제 소고기가 오늘 없어가지고 집에는 소고기 가루를 넣었어요. 그래서 어찌됐든 맛있어요. 여기 이제 단백질, 탄수화물, 갖은 무기질, 야채를 넣었으니까 비타민 다양하게 있겠네요. 황태머리, 양파, 대파, 다시마 넣어서 삶은 물로 이렇게 육수를 넣어서 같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네. 시금치도 넣고.
카카오톡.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제 이게 조금 지금 물른 것 같아도요, 이거 식히면 이제 되직하게 돼요. 그래서 이 연유에 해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어디 이제 저는 한꺼번에 많이 못 먹거든요. 조금씩 먹기 때문에 금방 배가 고파요. 그래서 항상 간식으로 저는 행사 갈 때문에 항상 저는 밀가루 음식을 못 먹기 때문에 위가 특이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준비해서 챙겨가야 돼요. 남이 어떻게 생각하든 나는 챙겨서 가야 됩니다. 한참 위가 행사 다니면서 제때 밥 못 먹고 위 때문에 입원한 뒤로는 제가 많이 신경을 씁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명절 잘 지내셨죠? 네. 아유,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이제 불 껐는데 이제 이렇게 <clears throat> 물른 것 같아도 식으면 이게 되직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소금도 쳤고 마지막에 또 참기름 한두 방울 딱 넣어주면 이게 고소합니다. 뭐 안두콩, 뭐 병아리콩 넣기 때문에 단백질도 있고 탄수화물도 있고 무기질, 비타민 다 있겠죠? 네, 5대 영양소가 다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식. 네. 네, 연휴 잘 보내시고요. 이제 연휴 때 저는 이제 의상도 챙기고, 뭐 이제 공연 때 부를 노래도 체크하고 연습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 황금 연휴를 보내려고 그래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 저기 얘기 결혼식 아, 처음처럼 부르라고요? 사랑하는데 어떡하나요? 돌아선 발길 어디로 가나요? 울지 않으려 해도 눈물이 나네요. 비워할 수도 잊을 수도 없는데 그대여 다시 한번 내게 돌아와 우리 서로 사랑할 순 없나요?
그대여 처음처럼 뜨겁던 그때처럼 내 품으로 다시 들어와. 미움도 그리움도 모두 다 버리고 처음처럼 사랑하면 안 되나요? 추석 선물로 라이브로 처음처럼 보내드렸습니다. 네, 그럼 이제 제가 다음 이제 일을 해야 돼서 오늘 영양죽 끓이는 걸로 오늘은 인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연휴 마무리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